찬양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교회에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초청하신 분들, 또 초대받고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 또 아주 오랜만에 나오신 분들, 또 우리 다음 세대 영유아 유치부, 어린이들, 아동부, 그다음에 청소년들, 청년들, 우리 모두 함께 온 세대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방황할 때도 염려, 근심, 걱정에 휩싸일 때도 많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비춰주시는 진리의 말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바로 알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는데, 이 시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확증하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각자의 마음에 감동하여 주옵소서. 옥토에 떨어진 씨가 많은 열매를 맺듯이 많은 열매를 삶의 과정 속에서 맺혀질 수 있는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 주옵소서. 부족한 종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마른 막대기와 같습니다. 성령님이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년에 한 번쯤은 우리 모든 어린이부터 연세가 많으신 분들, 심지어 처음 교회 나오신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복음에 대해서 설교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PPT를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글로 전부 새겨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그럽니다. 하나님의 창조 법칙 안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은 세 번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모태에서 10개월 동안 지내는 인생입니다. 이때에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엄마와 연결된 탯줄을 통해서만 숨을 쉬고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답답하니 일찍 나오겠다 해도 일찍 나올 수가 없고요. 나는 여기가 좋으니 한 1년쯤 더 살겠다 해도 더 살 수가 없습니다. 태 속에서의 삶은 10개월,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법칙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우리들이 살아가는 엄마 태 속에서의 인생입니다. 두 번째는 현세에서 사는 인생입니다. 요즘은 100세 인생이라고들 말합니다. 그러나 현세는 모든 것이 불완전합니다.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현세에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면서 살게 됩니다. 또 사람마다 일하는 것이 다 다릅니다. 다양한 일을 하면서 삽니다. 매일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운동을 하면서 건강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인생은요, 내세에서 영원토록 사는 것입니다. 내세의 삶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의하면 천국은 죄가 가져다주는 모든 불행은 사라지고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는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은 출생이라는 입구로 세상에 들어와서 죽음이라는 출구를 통해서 영원한 세계로 들어갑니다. 영원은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천국과 지옥의 길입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밤에 죽음이라는 출구를 통해서 영원으로 들어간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여러분들은 확신하십니까? 우리가 천국문 앞에 섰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왜 너를 나의 천국에 들여보내어야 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들려줄 매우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는 영광스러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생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천국은 우리의 노력이나 무슨 자격이 있어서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천국을 선물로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인간은 죄인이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모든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짓는 죄를 의미할 뿐 아니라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죄라고 말씀합니다. 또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과 떠나 있는 상태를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죄가 주는 온갖 불행을 겪게 되었습니다. 가난과 질병의 고통을 겪다가 마침내 죽음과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죄인으로서의 인간은 불완전하고 절망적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인간에게 완전함을 요구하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작은 죄라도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신 동시에 참 인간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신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죄의 사슬은 끊어졌고 죄의 저주는 풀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은 사람 가운데에서 다시 3일 만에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었으나 죄로 인하여 멸망하는 것을 두고만 보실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영생의 선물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가 있을까요? 영생의 선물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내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서 돌이켜서 예수님을 따라 살겠다고 결심하는 것을 바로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영생이 시작됩니다. 영생이라는 단어는요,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하나는 영원하다는 뜻이고요, 또 한 단어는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생물학적인 이 생명은 병들게 되고 늙게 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런데 영생을 누리게 되는 이 생명은 인간의 이런 생물학적인 생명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받게 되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라는 단어가 조에라는 성경 원어인데 그 뜻이 최상의 상태, 최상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생명은 최상의 상태입니다. 그것이 영원하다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부터 영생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을 받게 되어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죄가 가져주는 온갖 불행을 겪으며 마침내 죽음에 이르게 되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영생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이 주신 생명으로 최상의 상태, 죄가 지배하는, 그래서 죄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불행을 겪지 아니하고 이 죄를 극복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최상의 상태를 누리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저를 따라서 소리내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저의 부모님을 통해서 세상에 태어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 살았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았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허물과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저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대속의 사랑이요 은혜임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 의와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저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 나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요한복음서 1장 12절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이미 주셨다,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통해서 은혜로 얻습니다. 그러면 행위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데 있어서 인간의 어떤 조건도 그걸 충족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행위를 통해서, 착한 일을 통해서, 선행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전적이고 주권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구원받기 전과 말하는 것이 달라지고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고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지는 것이죠. 순서가 중요합니다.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이고 주권적인 사랑에 의해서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 자녀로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순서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가 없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 구원받은 것은 자랑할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으시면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통치와 인도하심을 받으십시오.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바른 믿음, 바른 삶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면 광주북문교회에서 신앙생활에 대한 안내와 지도를 받으십시오. 요한복음서 10장 10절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님의 생명을 얻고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주 예수님을 믿으면 믿음, 소망, 사랑이 가득하게 되고 화평하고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서 죄의 지배를 받아 죄가 가져다주는 온갖 불행 속에 살 수밖에 없고 죽음으로 끝나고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주권적이고 전적인 주님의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죄인이라는 걸 고백할 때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삶을 예수님 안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되도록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